살다 보면 인생이라는 게한 번에 고꾸라지는 게 아니라 아주 조금씩 고꾸라지고 있는데 그걸 모르는 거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글리쌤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엄청나게 많은 선택을 하게 돼요. 작은 선택부터 인생에 영향을 끼치는 선택까지. 자, 그런데 작건 크건 간에 내가 어떤 방식으로 임하느냐. 그거에 따라 내 인생 향방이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자, 온라인 쇼핑몰에서 옷을 사고 나는데 오랜만에 다른 곳, 다른 상점에서 옷을 사게 됐어요. 기존에 샀던 곳과 옷 수치가 비슷하겠지 생각을 했는데 막상 사고 나니까 택배 온걸 보니까 옷 수치가 예전에 내가 입던 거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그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그 온라인 쇼핑몰만의 수치를 재는 기준이 달랐던 거예요 내가 이런 것들을 꼼꼼히 살피지 않고 무턱대고 사고 대충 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 거죠 일어나지 않아도 될 일이 일어나서 내가 두번 수고해야 되는 더 생산적인 거에 시간을 쓸 수도 있는 거에 시간을 허비하게 된 거죠. 직장에서도 보고서를 썼는데 물어보기가 귀찮은 거예요. 피드백을 한 번은 받아야 되는데 그냥 대충 완비해가지고 빠르게 이걸 내버리자. 결제를 받아버리자. 생각을 하다 보니까 중간, 중간 피드백을 받지 못하고 결과적으로는 방향이 어긋나서 처음부터 다시 써야 됩니다. 대충 하는 습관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 포기도 굉장히 쉬워지죠. 내가 노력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포기해도 뭔가 아쉽지 않아요. 아쉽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선택을 찾아가는 것 이것도 수월해집니다. 어느 정도 발을 들이고 노력을 해 보면 실패하더라도 아 내가 이렇게 노력을 들여서 실패할 수는 있지만 자 이걸 인지하게 되면 다른 어떤 선택을 하는 거에도 굉장히 신중해져요. 근데 들락날락 잘하면 나가는 것도 쉽고 들어가는 것도 쉽습니다. 들락날락 하는 시간은 근데 똑같이 소비되는데. 결과는 없어요. 들락날락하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점 치명적으로 누적되는 이유가 한 번에 내 인생을 고꾸라뜨리진 않아요. 그런데 아주 조금씩 사그라들게 하죠. 자, 왜냐? 내가 들락날락 자, 대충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어쩔 수 없이 내 나이도 쌓여가고 있기 때문이죠. 자, 스스로 나이가 들수록 조급해집니다. 조급해지면 결과는 없어요. 생체학적인 나이는 먹었는데 결과는 없고 누군가가 결과를 내는 모습들을 먼발치에서 바라보기 시작을 합니다 대충대충 하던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기 때문에 자, 생각이 많아지는 나이에서는 더 깊게 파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정을 뛰어넘고 싶어요 저 사람이 무언가 결과를 냈는데 저 사람이 겪었던 그 과정을 축소하고 싶습니다 자 노력 없이 과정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에 눈길을 보내기 시작을 해요 꾸준히 무언가 해온 것 없이 한 방에 기대게 되죠. 대충 사는 것과 힘을 빼는 거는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내가 정해진 기간 동안 정말 쏟아부어가지고 원하는 게 있으면 그 기간 동안만은 집중하는 거. 그 다음에 내가 내가 정한 기간에 힘을 빼는 거예요. 내가 취미 생활을 한다든가 다른 여가를 통해서 나를 리프레시 하는 건데 일상이 리프레시야. 그럼 내가 원하지 않을 때 쉬어야 되는 그 구간이 옵니다. 다 괜찮아질 거야. 순리대로 풀릴 거야. 대충 살아. 온갖 미디어에서 말하는 힐링 전도사들은 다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추상적인 목표는 추상적인 계획을 세울 수 밖에 없고 추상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밖에 없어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운다고 구체적인 결과가 나오진 않습니다. 구체적인 결과를 가져올 확률은 높일 수가 있죠. 대충 살지 않고 한번 내가 원하는 거 열심히 해보겠다. 하는 분들은 상단 온라인 카페 오셔서 제가 써놓은 글들 보시고, 마음 공부해 나가시기.